칠십일 장의 첫 번째 단락입니다. 지부지상, 그 다음에 부지지병, 여기까지예요. 에, 이제 도를 알면서 모르는 것은 좋고, 요거는 이제 에, 성인의 도, 성인의 도는 무죠. 예, 무. 뒤에 부지지병, 이것은 하사의 도, 그건 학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 성인의 도와 아, 하사의 도, 이제 무와 학문이죠. 이것을 극명하게 이제 대비를 하는 것이죠. 음, 자, 도는, 그러니까 도를 알면서 모르는 것은 좋고, 자, 알면서 모른다. 이거 말이 성립하지 않죠. 그렇다고 이제 억지로 해석해가지고 알더라도 그냥 모르는 척 이렇게 겸손한 게 좋다. 뭐 벼가 뭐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 아는 척하지 말아라. 이것은 <laughs> 아니죠. 그런 그 한가한 얘기라는 게 아닙니다. 뭐 이건 위선이죠. 좋은 것은, 제일 좋은 것은 아는 것은 안다. 모르는 것은 모른다. 이렇게 해죠. 성인은 솔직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아는 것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는 동시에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좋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안다고 하는 것, 참 이 사실 좀 막연하죠. 안다. 그러니까 사람은 뭐 많은 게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좀 근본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모든 어, 생명체는 지식 활동을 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생명체는 어, 어떤 생존하고 또 생존할 때 먹이를 찾아야겠죠. 그 다음에 또 뭐 포식자와 피식자가 서로 이 어떤 어, 서로 경쟁을 해야겠죠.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안 잡아먹으려고 그러고 어, 그런 것이고, 또 번식을 하려면 짝을 찾아야겠죠. 이러기 위해서는 어떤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해갖고 어떤 의지를 발동하는 것입니다. 하급 어떤 생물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이제 이 고등 동물로 올라갈수록 그런 지식 활동이 더 복잡해지죠. 사람은 매우 영리하기 때문에 이 지식 활동이 매우 복잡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식 활동을 삶과 이게 분리해 갖고 이것 자체가 아주 굉장히 큰 부분이죠. 지식 활동이라는 게. 그래서 이제 이것이 좀 헷갈려요. 이, 그런데 이, 이렇습니다. 요 지식이라는 거를 무라는 것과 학문이라는 것의 차이를 잘 말해주는 것이 이제 삼십삼 장이에요. 그래서 이걸 미리 이제 첫 번째로 인용을 해봤습니다. 지인자 지 자지자명, 이거 학문이죠. 지는 지혜롭다. 이것도 지혜롭, 지혜죠. 지혜라고 말할 수밖에 없죠. 밝다. 남을 안다고 하는 것은 남과 경쟁해서 이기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어, 이 어떤 지식을 쌓아서 자신의 행동을 그에 맞추어서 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향해서 과거의 경험을 배운 다음에 그것을 지식을 지식으로 나의 행동을 통제하는 것이죠. 그래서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학문이에요. 그런데 자지자명은 이 나를 안다는 것은 이거는 어떤 학문이 아니에요. 나를 어떤 연구하고 분석하고 그래서 안다는 뜻이 아니고, 자는요, 도를 사랑하고 닮음으로써 나의 어떤 정체성을 자각하는 것이죠. 신적인 깨달음입니다. 이것은 명이라고 그래요. 이건 무슨 얘기냐? 내가 신적인 생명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도를 닮은 것입니다. 도를 지금 살아있는 신을 닮은 도의 아들이에요. 신입니다. 물론 그 신적 깨달음은 점점 성장하죠. 내가 변화했기 때문에 그로부터 지혜가 저절로 발휘되는 것입니다. 자, 학문에게 있어서는 그 지로, 지죠. 어, 지혜입니다. 이것도 지혜로 나의 행동을 통제하죠. 그럼으로써 목적을 달성합니다. 그런데 이 초이성적인 지혜는 내가 신성을 더 얻었기 때문에 바로 그렇기 때문에 지혜가 저절로 발휘된다. 삶의 표현이다 이거예요. 명이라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다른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무를 안다고 하는 것은 사실 이래요. 무라는 것. 무, 무라는 것 그러지만 이것은 사실 살아있는 위대한 신입니다. 지금 어, 어, 성인과 부자관계를 맺으면서 성인에게 길을 내려주고 있고, 성인은 그런 그 부자관계에 근거해서 삼보를 발휘하고 있죠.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무는 알 수 없는 존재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존재라는 말은 편의상 쓰는 것입니다. 존재라는 말은 유에만 해당이 되죠. 근데 그냥 분명히 성인은 이끌고 있으니까 존재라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알 수 없는 존재를 안다? 이것은 그 자체가 모순이죠. 어, 그러니까 성인은 이 무에서 내려오는 나의 신적인 자아의 깨달음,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그런 내가 또 삼보를 발휘하고 있죠. 그에 근거해서 그 나를 아는 것을 통해서 그것만큼 무를 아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에요. 자, 사십일 장에서 그래서 상사문도 근위행지. 성인은, 상사는 성인이죠. 도를 들으면 도덕경을 읽을 때, 읽으면은 도덕경을 연구하고 분석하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그것을 실천한다. 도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도를 실천한다는 것은 도를 사랑하고 닮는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나를, 그 도가 나에게 내려주는 그 깨달음을 통해서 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러죠? 그러면은 도덕경에서 비유하는, 비유로 말하는 그 내용도 내가 저절로 보이는 것이죠. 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도, 무는 지식의 대상이 아니다. 무라고 그래가지고 무슨 뭐 형이상학이니 뭐, 어, 철학적 어떤, 어떤 사유, 추상적 사유 이런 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 이런 무는, 노자의 무, 도에 대해서는 생각을 굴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음, 오로지 실천의 대상이다. 이런 얘기죠.
도자 동호도. 도자라는 것은 도를 따르는 것입니다. 무지, 무욕, 무의는 도가 이끄는 대로 나의 삶을 영위하는 일이다. 그렇죠? 신적 본성을 잘 따라 산다. 자연이죠. 그러니까 동호도, 도, 도를 닮는다. 점점 도를 닮는 것입니다. 그만큼 도를 닮는 만큼 도를 아는 것이죠. 도를, 성인은 도를 안다고밖에 말할 수 없죠. 자, 불추로 지천화할 때 집 밖을 나가지 않죠. 지게문을 나가지 않는다. 집 안에서 천하를 안다. 이거 학문이 아니죠. 학문으로 이렇게 말할 수 없는 것이죠. 불추로는 물론 비유죠. 나를 집에 비유한 것입니다. 내 안에서 도를 사랑하고 닮음으로써, 그렇죠? 그만큼 나의, 나를 신적인 자아의 깨달음을 얻는 만큼 천하를 안다. 저절로 알게 되는 것이죠. 내가 변화하는 만큼 지식이라는 것은, 지, 여기서 지식이 아니죠. 지혜는 저절로 그냥 내 삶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학문하고는 전혀 다르죠. 학문은 내가 지혜를 얻는, 얻음으로써, 과거의 경험에 근거해서 지혜를, 지혜를 얻음으로써 지식이죠. 그것으로 나의 행동을 통제하는 것인데, 무에 관한 앎은 바로 나, 내가 먼저 변화하고 그 지혜를 발휘할 뿐이다. 이런 얘기예요. 발휘하는 것이 바로 무위여 애민치국이죠. 바로 이것이 바로 도를 안다는 것입니다. 도를, 성인이 도를 안다는 것은. 그런데 알면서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도를 알면 알수록 더욱더 모르는 존재로 다가온다. 도는 끝내 알 수 없죠. 그런데 더욱더 모른다. 더욱더 신비스러운 존재로 다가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보십시다. 삼 장에서 이제 무지란 말이 나왔죠. 무지무욕. 무지라는 말을 좀 의미, 저 글자의 그 뜻으로 해석해 보십시다. 무지라는 거는 그냥, 그냥 표면적으로 보면 모른다. 그렇죠. 아, 알지 못한다는 뜻이죠. 또는 무를 알려고 한다. 무를 안다는 뜻인데 무를 알 수는 없죠. 그러니까 무를 알려고 한다. 그래서 무지라는 그 단어를 노자는 도를 사랑하는 의지를 가리키는 그, 그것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여기서는 도를 사랑하고자 하는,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 도를 사랑하고자 하는 의지를 품는 것입니다. 그거밖에 할 수가 없어요. 도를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머물러 있으면 도가 무욕의 어떤 기쁨을 내려주죠. 그것이 묘의 사건 또는 기를 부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를 닮아갈수록 도를 무지, 무지의 덕이 더 강해지는 것입니다. 도를 더욱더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지는 아, 도는 더욱 알 수 없다. 도를 더 사랑해야겠다. 왜냐하면 도가 나, 나에게 그만큼 좋은 선물을 주었기 때문에 도를 믿고 도를 더욱더 사랑하게 된다. 바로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를 모르는 것은 좋다고 한 것은 도를 더욱 사랑하기 때문에 성인은 도를 알수록 도, 도를 더욱 사랑한다. 그러니까 좋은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애민치국 능무지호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 장에서 애민치국 잘하고 있죠. 그런데 능무지호, 도를 사랑할 수 있겠는가? 왜냐하면 애민치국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흔들리죠. 사사로움이 내 안에서 자꾸 나를 충동질합니다. 그럴 때 의, 도를 의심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학문에 굴복하지 않고 능무지호, 도를 사랑함으로써 도의, 도의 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에서 더, 도를 더 닮음으로써 애민치국을 더 잘 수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알면 알수록 도를 더 모른다. 도를 더욱 사랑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더 큰 선물을 주죠. 도는 그렇게 더욱더 신비스러운 존재로 다가온다. 이런 얘기예요. 이십팔 장에서 복기여 무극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무극으로 돌아간다. 무극이라는 건 뭡니까? 도는 무한하다. 도가 내려주는 주, 지혜는 끝이 없다. 내가 가늠할 수조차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귀라는 건 뭡니까? 그러한 도에게로 돌아간다. 내가 계속 도를 닮으면서, 그렇죠. 닮는 만큼 도에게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내가 아는 것이죠. 그런데 그 지혜는 내가 뭐, 나를 어디로 이끌지 모른다 이거예요. 도가. 도를 무조건 믿고 따라간다는 뜻입니다. 오십구 장은 이것을 더욱더 강조하고 있죠. 무불극즉 막지기극. 이기지 못하는 것이 없다는 게 뭡니까? 이긴다, 이긴다는 것은 성인에게는 여러 가지, 그렇죠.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들이 있죠. 물론 사사로움에 근거하는 것이죠. 다툼, 미움, 질투, 어쩌면 범죄, 그렇죠. 뭐 도둑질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죠. 뭐 이런 강간, 그렇죠. 뭐 살인 뭐 이런 거, 전쟁. 그 다음에 그 근본에는, 이 모든 것의 근본은 사사로움이 뭡니까? 죽음이죠. 그 죽음을 이기는 것입니다. 불극이라는 건 죽음을 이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막지기극, 그 끝을 알 수 없다. 그렇죠. 여기서는 도가 나를 어디로 이끌지 모른다. 그냥 도를 무조건, 어, 신뢰하면서 도를 더욱 사랑하겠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도를, 도에 관해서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에요. 지혜는 오직 도에서 오지요. 그래서 도, 어, 도를 알기 때문에 성인은 도를 아는 만큼 나를 알고 천하를 알고 만물을 알죠. 명백사달의 지혜, 그렇죠. 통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명백사달, 생명과 죽음, 참과 거짓이죠. 그것을 잘 식별한다. 참된 생명의 길이야말로 참된 도죠. 그래서 도입니다. 그것이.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도에 관해서만 해당하는 말이 아니라 나, 천하 만물에도 해당이 된다. 나를 알면서 모른다. 그렇습니다. 나, 내가 신비스러워요. 어, 내가 지금 도를 닮아가면서 내가 계속 변하고 있죠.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변할지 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 나를 잘, 나를 알죠. 성인은 물론 나를 자각하고 있습니다. 미명. 그런데 미명이 더 커지는 만큼 나를 더 모르겠다. 신비스럽다 이거죠.
천하도 마찬가지예요. 천하도 천하신기죠. 그 천하의 신기라고 간단히 말하지만 천하는 더욱더 알 수 없는 존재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물론 천하에 통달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어떤 심성이라든가 이런 것을 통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온다. 만물도 마찬가지예요. 만물은 성인의 모든 인, 겪는 인생사들이죠. 이런 어떤 삶의 의미가 더욱더 모르, 모르게 다가온다. 삶에 통달할수록 더욱더 모른다. 따라서 더욱, 더욱 뭡니까? 지혜의 근원인 도를 더욱 사랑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지부지, 도를 알수록 도를 모르겠다고 하면서 도를 더욱 사랑한다. 더 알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이렇게 무, 도를 사랑한다, 도를 안다는 것은 하나의 역동적인 삶이죠. 어, 생명운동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상이라고 하는 것은 성인, 스승을 가리키죠. 성인은 천하백성의 스승이고 또 능숙한 성인은 현동의 스승이죠. 대국의 스승이죠. 이 상이라는 것은 스승이라는 의미를 함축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태상, 그렇죠? 스승이죠. 태라는 것은 나와 천하와 만물을 모두 아우르는 그런 지혜죠. 통달하는 그런 지혜. 그렇죠? 도를 닮음으로써 이런 지혜를 갖고 있는 것이죠. 그런 상. 삼십팔 장에서 상덕부덕. 상덕은 무위죠. 무위를 잘 실천하는 사람, 아, 이거 스승이죠. 그렇습니다. 이 상덕부덕과 지부지라는 말은 많이 상통하죠. 그렇죠? 상덕은 뭡니까? 상덕. 무위를 잘 실천하는 사람은 부덕. 물론 부덕이라는 말은 덕을 스스로 의식하지 않고 잘 실천한다. 그냥 내 본성을 따라 살 뿐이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덕스러워하지 않는다. 덕이 부족하다고 느껴진다. 늘 덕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늘 무지무욕, 그 무위를 실천하면서도 그것이 내가 부족해. 왜냐? 도를 더욱 사랑하고 싶어. 어, 도가 너무, 너무나 믿음직스럽고 그러니까 내 덕이 부족함을 느끼고 도를 더욱 사랑함으로써 덕이 더 커지는 것이죠. 덕은 물론 어, 생명이죠. 성인의 삶 자체이니까 생명운동이죠. 덕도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죠. 이 상이라는 글자 스승이죠. 처상이 민부중, 성인은 우에 있어도 우에 몸, 몸담아도 이렇게 했죠. 신적인 본성에 따라서 그냥 스승인 스승이죠. 도를, 에, 도를 잘 담고 있으니까, 실천하고 있으니까 백성은 부담스러워하지 않는다. 하사는 부담을 주죠. 돈 내라, 헌금 내라, 수업료 내라 그러죠. 또 뭐 나 떠받들어라, 아, 그런 거 하지 않는다. 왜냐? 도를 사랑하고 닮는 일은 어, 성인이 잘하는 일이요. 하, 어, 백성, 천하백성 또는 제자도 스스로 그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돈 받는 일이 아니라 이거예요. 어, 진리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돈을 받는 것은 진리가 아니에요. 그거는 거짓입니다. 참된 진리는 공짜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지부지사. 이것이 성인의 도입니다. 무, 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사의 도, 학문입니다. 학문도 도죠. 어, 제자백가의 도, 도가, 그, 도가 있죠. 지금도 뭐 학문이 여러 갈래가 있지만 나름대로 도라는 말을 하지 않더라도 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인생사를 해결하겠다고 주장하는, 예를 들어서 뭐 꼭 철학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뭐 인류의 미래를 책임지겠다. 이 뭐 과학적인 발견으로 또는 만물의 신비를 내가 이거를 어, 뭐 완, 완전히 내가 방, 방, 아, 이제 알아냈다든가, 이런 인류의 미래가 어떻다든가, 사람의 본성이 어떻다든가, 역사가 어떤 의미가 있다든가, 사람의 지혜 근거에서 다 그것은 아, 도입니다. 도. 그렇죠? 도. 나름대로 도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도라는 말을 쓰지 않더라도. 자, 이 학문은 이래요. 모르면서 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아는 게 아니죠. 모르면서도 안다고 주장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어, 학문은 그러니까 어, 이 어떤 허풍을 떤다는 것이죠. 자, 보십시다. 이 중사와 하사죠. 중사문도 약존양망입니다. 중사가 도를 들으면, 도덕경을 읽으면 그런 얘기입니다. 이 사람들이 도덕경 연구하는 사람들 많죠. 공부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뭐 공부하고 도덕경 연구 분석하고 그럴 때, 또 아, 학생들 가르칠 때, 뭐 강의할 때, 인, 인터넷에 많이 있죠. 유튜브에. 그 다음에 또 뭐 책 쓸 때, 이럴 때는 있어요. 음, 그런데 이 사람의 삶에는, 행동에는 없어요. 도를 실제로 사랑하고 닮으면서 삼보를 발휘하지 않는다 이겁니다. 중, 중사는 아 그래도 도덕경에는 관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사인데 실제로는 도를 모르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모르면서도 안다고 주장하죠. 안다고 자기가 주장하니까 책도 쓰고 강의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것입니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이제 병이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병에 대해서는 좀 뒤에 고찰을 해보겠습니다. 하사문도 대소지, 이런 말이 또 나오죠. 금방. 하사는 도덕경을 읽으면은 어, 보자마자 그냥 크게 비우는 거예요. 그런 게 어딨냐. 살아있는 신, 알 수 없는 존재를 사랑하고 닮는다? 웃긴다. 그런데 이 하사라고 그래가지고 도가 없는 게 아니에요. 도덕경에 도를 비우는 것이지 나름대로의 도가 있다 이겁니다. 그러죠? 또 굳이 학식이 없는 사람들이라도 일반 서민들도 다 도가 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의 한 가닥 그 인생에 대해서 뭐 아는 바가 있는 것입니다. 다 어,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심지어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봅시다. 인생에 도가 어디냐? 아무렇게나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또 출세하고 잘 먹고 잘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이런 사람. 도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도예요. 그 사람은 나름의 인생관이죠. 그게 도입니다. 그거를 잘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인생은 살만한 가치가 없다. 자살해야겠다. 이 사람도 그러한 도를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누구나 이것도 학문이에요. 어떤 이론적 근거가 있죠. 어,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성인에도 무를 사랑하고 닮든지 아니면은 학문을 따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학문이라는 것은 이성적인, 어, 어떤 이성에 기초하고 있죠. 이성적 능력에 기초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거는 기본적으로 사사로움에 근거하고 사사로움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사사로움은 거짓자죠. 그러니까 이것은 그 자체가 허구인데다가 기초가 반드시 미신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만들어내고 그 우상을 믿는다 이겁니다. 비이성적인 어리석음에 빠진다. 이 우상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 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반드시 그 종교의 어떤 외피를 쓰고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종교가 아니더라도 어떤 그릇된 신념, 그렇죠. 아, 아까 뭐 어떤 그 자기의 어떤 학문 분야에 국한해서 연구한 걸 가지고 확장해서 뭔가를 주장할 때 신념이죠. 예를 들어 뭐 진화론을 가지고 무슨 인간을 전부 해석한다든가 그런 사람, 그런 게 많죠. 요즘은 특히 뭐 뇌과학이라든가 이런 거 있으니까 아, 의식의 신비를 벗겨냈다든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주제 넘은 주장. 그것도 거기는 뭔가의 그 근거 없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게 우상이에요. 음, 그런 것을 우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비이성적인 어리석음. 그렇죠. 이성을 벗어나는 거예요. 그 반드시 빠진다. 도를 모르면 반드시 빠지게 돼 있어요. 학문은. 반드시 제가 여러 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에, 보십시다. 실자 동호실이란 말이 있죠. 이 학문입니다. 이거 도죠. 종사 어도자, 도에 종사하는 사람이다. 학문도 도라 이거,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도를 잃는 사람도 어, 그렇죠. 잃는 것에 동화한다. 그러면 그 뒤에 뭐가 나옵니까? 동호실자, 시력, 요득지. 그렇죠. 즐겨 받아들인다. 왜냐면 이 학문은 나름의 즐거움이 있죠. 자신의 고집대로 사는 거 즐겁죠. 그 다음에 고집뿐만 아니라 재물, 명예, 권력, 그 다음에 뭐 사치방탕 이런 즐거움이 있다는 것이죠. 음, 나름대로의 도다 이런 얘기 이것도. 음, 근데 이 사람들은 도를 모르죠. 왜냐하면 올바른 도는 성인의 도밖에 없죠. 어, 그러니까 도를 모르는 것입니다. 자, 지자불언 언자부지 이런 말이 있죠. 지자, 이게 성인이죠. 성인은 압니다. 그런데 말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말로 표현되지 않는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학문은 말로 표현되죠. 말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개념과 논리로 되어 있죠. 학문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할 수 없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말을 하더라, 하긴 하죠. 도덕경 비유로 말하고 있다. 그렇죠? 그, 어, 그래서 비유로 말하는 것을 도를 실천해야만 비유를 알아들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언자는 아, 하사, 학문이죠. 언자는 학문입니다. 학문의 이성적 지혜만 근거해서 어, 나와 천하와 만물을 알려고 하면은 아무것도 모른다. 더군다나 비이성적인 어리석음에 빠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사는 이 학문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요. 뭔가 지식이 있는 건 사실이죠. 그러나 그것은 아는 것이 아니다.
근데 모르면서도 안다고 주장한다. 이런 얘기예요. 음, 그게 중요한 거예요. 모르면 모른다고 그냥 인정하면 되는데 안다고 주장한다는 것이죠. 이 학문이 이, 이, 뭐 높은 사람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일반 서민, 아, 내가 한 가닥 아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좀 나이 먹은 사람은 젊은 사람들 꾸짖고 막 판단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더 아는 게 있으니까. 이런 거예요. 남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비판하고 이런 걸 좋아하죠. 그거 내가 더 안다는 뜻입니다. 자, 구장을 한번 볼까요? 지영지 불역이 취예지 불가상보. 이거 여러 번 인용했죠. 지영지는 이제 자루, 자루에 사람을 채운다, 붙잡고 채운다. 지식이죠. 취예지는 규범, 어, 어, 말하자면 그 법과 윤리죠. 그러면은 사람에게 뭐 지식을 가르친다. 어, 내가 더 유식하다는 것이죠. 아는 게 많은 것이죠. 남을 어, 규범으로 뭐 통제하고 억압한다. 이것도 내가 더 우수하고 아는 게 많다는 것입니다. 안다는 거예요. 내가 당신들보다 더 많이 하니까 내가 이걸 지식도 가르치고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는 것입니다. 자, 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무식한 사람들도 남에게 평가하고 판단하기 좋아하죠. 어떤 뭐 누구 평가하고 뭐 시국에 대해서 비분강개하고 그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내가 아는 게 있는 것입니다. 음, 근데 사실 도를 모르면 아무것도 모르는데도 안다고 주장한다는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 장에서 속인소소 아독혼혼 속인찰찰 아독민민 그랬죠. 이건 이제 이것도 병행하는 것입니다. 구장 내용과 요 소소는 지식이요 찰찰은 규범입니다. 내가 아는 게 많다는 것이죠. 찰찰은 남을 살피고, 그렇죠. 남을 판단하고 살피는 거예요. 이래라 저래라 이제 어, 맞니 틀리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성인은 홀로 지금 도와 사랑을 나누면서 어둠 속에서 나의 민민은 나의 사사로움, 자승이죠. 나를 이긴 것이야. 사사로움을 소멸시키기 위해서 지금 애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면서도 안다고 한다. 병이다. 병이라고 하는 것은 이건 죽음에 이르는 병입니다. 사죠. 학문은 사사로움에 근거하니까 그 거짓자가 하는 일은 죽음이죠. 뭐. 지, 아무리 지혜를 자랑한들 죽는다 이거죠. 이, 근데 이, 이 죽음, 아직 죽진 않았죠. 병이니까. 병을 고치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도를 사랑하고 닮고 삼부를 발휘하면 살 수 있는 것이죠. 자, 내 병이다. 고집을 피우는 병이다. 이건 이제 병은 바로 하사를 가리키죠. 하사도 스승이죠. 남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고집이 세요. 그래서 이거를 노자가 이렇게 말하는 건 뭡니까? 하사들이여, 소국의 백성들이여, 고집을 꺾고 도를 사랑하고 닮아야 합니다. 이것이 참된 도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도를 사랑하고 닮는 것만이, 그리고 삼부를 발휘하는 것만이 그것이 인생의 길이다. 학문은 도가 아니다. 말로는 도를 표방하죠. 그러나 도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부도조이. 그렇죠? 아, 도를, 노자의 도입니다. 이거는 무. 무를 사랑하고 닮지 않으면은 이미 죽어 있다. 육진의 생명이 죽기도 전에 이미 죽어 있다는 것이죠. 이미. 예. 그러나 살 수 있어요. 죽기 전에 도를 사랑하기만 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전식자 도지화의 우지시, 이런 말이죠. 이거 학문이죠. 전식자, 미리 안다. 미리 많이 예측하면 지혜롭죠. 그런데 그렇게 할수록 도제, 도의 끄트머리. 학문은 도는 도예요. 그런데 끄트머리 화려하기는 합니다. 꽃은 화려하죠. 그러나 곧 떨어지죠. 땅, 땅에 떨어지면 남들이 밟고 지나가고 그러면 뭐 오물에 불과하죠. 어리석음의 시작이다. 더 많이 남을 알, 지혜롭죠. 야, 멀리 멀리 예측할수록. 그러나 그것은 어리석음이죠. 왜냐하면 죽음이니까. 많이 예측하면 할수록 죽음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고집이 세지니까 어리석음이다. 이 병이란 글자가 사십사 장에서 나온 적이 있어요. 연관이 있습니다. 자, 노자는 물었죠. 득여망 숙병. 얻는 것과 잃는 것 중에 무엇이 걱정인가, 근심인가? 무엇을 얻고 잃는지는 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얻는 것은 지금, 어, 사실 하사나 성인이나 얻고 있죠. 재물, 명예, 권력, 쾌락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 성인도 얻고 있어요. 그런데 성인은 그것으로는 인생의 길이 아니다. 인생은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다. 그것을 뛰어넘어서 지금 도를 사랑하고 있죠. 그러면 거기서 얼-, 잃는 것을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그것을 뛰어넘는 신적인 생명, 혹시 그 좋은 것이 있으면 그 잃은 거, 잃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걱정하는 거예요. 근데 하사는 얻는 것만 걱정해요. 내 몫을 지금 사서로 <laughs> 재물, 명예, 권리 이거를 늘리는 것만 걱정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은 이거는 믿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쓸모없는 걸 가지고 걱정하는 것이죠. 병입니다. 그 걱정을 계속하면은 바로 병이죠. 죽음입니다. 이거 죽음에 이르는 병이에요, 학문은. 그래서 죽음의 학문은 바로 어, 키에로 케고른가요? 그 책을 책 제목이 죽음에 이르는 병이니까 바로 죽음에 이르는 병은 학문입니다. 학문은 학문을 고집하면 죽는다. 학문을 버리기만 하면은 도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 담고 삼보를 발휘하니까 사는 것이죠. 바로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아, 성인에도 무, 또 하사에도 학문을 이제 대비를 했죠. 이 다음 이제 후반부에는 이제 성인이 하는 그 지혜로운 행동을 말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첫 단락에서 기초를 깔아놨으니까 두 번째 단락 후반부는 좀 얘기를 풀어가기가 좀 수월하겠습니다. 자, 그럼 아, 다음 강의로 계속 되겠습니다.